공범 및 임종헌 공소장의 범죄 행위가 세 개나 인정받은 권순일 존재부터 개놈을 구속하라! 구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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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관청피해자모임 상임 고문 및 김대중 전 대통령 시절 전 국민화합 이주환 위원장, 대한민국 민주화의 숨은 영웅이신 이주환, 이주환 위원장님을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이주환 위원장, 안 오셨어요? 앞으로 와서 어? 앞으로 계속해요. 이거 뭐, 안, 그러면 안 되겠다. 그럼, 다음 안녕하십니까. 이천육 년 파주 정경화 살인사건 유족 김선입니다. 정청래 법사위원장님, 이 나라의 대통령이란 문재인이 부산 출신 폭력정권 오범 살인자들을 특별 보호하면서 경찰대 삼 기 김원준은 파주경찰서장으로 오 개월 만에 청와대 방한 입김으로 영전한 김원준, 그자는 이 년 만에 형량을 세 번을 결정하고 고양지청 최성원 검사는 사법 교수와 고양지청장 온갖 권력을 등에 업고 살인자들을 특별 보호하면서 정경화 살인사건을 무수히 증거가 많은데도 자살로 둔갑시킨 문재인 정권, 노무현 정권, 문재인의 역정모의 아래 저희 딸 자식 정경화는 현재도 자살로 둔갑되어 있습니다. 법사위원장이 국민을 위한다면 하루속히 정경화 살인사건을 재조사하여 여한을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딸은 발목을 자르고 끌려다니고 온갖 증거가 무수합니다.
그런데도 초동수사도 조차 하지 않고 자살로 둔갑시킨 파렴치한 문재인 정권의 범죄자들입니다. 전국의 일천만 명 사법 피해자 중에 관청 배정을 약 팔만 명 특수결사대 법무팀 부서장 최대현입니다. 민주당 정청래 법사위원장, 김용민 국회의원은 민생 일종의 양승태 전 대법원장 사법농단 피해자 구제를 위한 특별 법안을 제정 및 재발 방지를 위한 법왜곡죄를 제정하라! 그게 서울중앙지방검찰청 형사의 칠부 검찰운동대 양승태 공소장 공범 권순일 전 대법관을 구속 수사하라! 와 관련 실무 선언문을 발표하겠습니다. 하늘이 사람을 세상에 내실 때는 길청시 내시었다는 왕후 장사의 어찌 권순일 전 대법관 대법관 시간장으로 깼는가? 전국의 일천만명 사법피해자 동지 여러분, 양승태 전 대법원장 박병대 고위원 전 대법관 일심에서 각각 유죄 선고된 것은 서울경기도 송석기 검사의 형사 항소로 서울고등법원 일부기사로 사팔 영 사건으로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일일 오후 두 시가 첫 번째 공판 기일이며 관청폐점의 약 팔만 특수세대는 이 차 집회 예정, 예정으로 정부 동참하여 양승태의 공소장 공범 공수를 전 대법관을 대법관에 구속시켜 사법 공정국가를 건설하지 않겠는가? 두개! 두개! 두개!
해산하라! 자, 저 안을 좀 들어보세요. 이천십사 년 일월, 자, 세월호 사건 발생 전에 정진우 목포지청 인사이동 이성유, 자, 목포지청 인사이동 드라이브 세월호 발생되니까 경찰 안내, 어, 딱 잡고 정진우 이상현 뭐 하는 거야?
세월호 애들이 아유, 나 할 말 있어. 세월호 애들이 비를 내리고.
관청 피해자 모임 창설자입니다. 다음에 오랜 기간 우리 어, 사법피해자를 위해서 고생도 많이 하고 어, 시민단체 대표로 계시는 강남구 대표님께서 피해자 발표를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법독립군 강남구입니다. 어, 저는 이십사 년 동안 재판을 통해서 어, 이와 같이 지금 이 땅바닥에 떨어져가지고 약간 에, 이 판결문이 뒤집혔는데 에, 이 자리에 이렇게 에, 비가 오는데도 이렇게 날궂은 날씨에도 에, 검찰 사법부를 걱정하는 우리 시민 동, 어, 사회단체 동지들 어, 여러분들과 함께 이 자리에 이렇게 에, 발언하는 기회를 주신 관청 피해자 모임 구수회 대표님을 비롯한 최대연 대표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한마디 할 수 있는 것은 비가 오니까 날씨도 굳은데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십사 년 동안 대법원의 판결 네 개, 헌법재판소 하나, 대검찰청 하나, 대법 고등법원 확정 판결 세 개를 받으면서 사법운동을 하고 있는 시민사 정의사법구현 대표 사법독립군 강남구입니다. 제가 이렇게 억울한 이, 이 사법피해자들이 천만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열심히 노력해서 계란으로 바위를 깼는데도 불구하고 이것을 인정하지 않는 우리나라 검찰 사법부의 모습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릴까 합니다. 분명히 말씀드리는 것은 대한민국 검찰 사법부는 사법독립군 강남구를 비롯한 국민의 손에 저격당해 죽었습니다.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대한민국 대법원을 비롯한 대검찰청, 헌법재판소 모든, 모든 것, 모든 이 검사와 판사들은 국민의 손에 죽었습니다. 그 죽었음을 증명하는 판결문입니다. 제, 이 세상에 어떻게 국민이 대법원의 판결 배임죄, 위증죄, 대금반환 사건에서 진 것을, 그것도 변호사가 다 져놓은 것을 국민이 나홀로 소송으로 이길 수 있었겠습니까?
사법독립권 강남구가 분명히 말씀드리는 것은 암만 억울해서 천만의 검찰 사법 피해자들이 억울하다 억울하다 해서 이 민주당을 비롯한 이 정, 정치권에서 억울함을 밝혀줘봐야 사법부 여기에 지금 오늘 주된 양승태가 대법원장 되기 전에 이 대법관 시절에 이 명백한 지나가는 유치원생도 할 수 있는 검사와 판사의 잘못을 다 밝혀놨는데도 불구하고 이것을 이 양승태 대법원장 되기 전에 대법관 이런 작자가 대법관이 대법원장이 됐으니 우리나라 이게 얼마나 이거 하나의 단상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썩어빠진 이런 양승태 같은 사람이 대법원장이 됐으니 나라가 이렇게 국민한, 국민의 억울한 사법피해자들이 많은 것입니다. 사법독립권 강남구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분명한 것은 대법원의 판결이 네 개, 헌법재판소를 비롯한 검찰 사법부가 국민의 손에 명백하게 저격당했습니다. 이것이 국민의 손에 죽었습니다. 네이버나 다음이나 유튜브에 사법독립권 강남구를 검색해 보십시오. 이 모든 것들이 사법독립권 강남구가 이 자리에서 이렇게 허무맹랑한 얘기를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이렇게 국민의 손에 명백하게 우리 사법피해자들이 명백하게 이겨나봐야 뭐합니까? 여기에 나온 우리 애국시민 사법피해자 동지들이 정말 안타까운 것은 배낭으로 화해를 끼는 전 세계 인류의 어느 누구도 없는 이 판결문으로 검사가 수사해서 판사의 판결이 대법원장, 헌법재판소, 대검찰청이 얼마나 잘못했는지를 입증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인정하지 않는 이런 썩어빠진 검찰 사법부가 있으니 국민의, 사, 국민의 피눈물 같은 하늘에서도 눈물이 흘리고 있는 것입니다. 사법독립권 강남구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검찰 사법부는 이미 국민의 손에 저격당해 죽었다. 이것을 인정하고 검찰 사법부는 국민에게 사과하고 반성하라!
반성하라!
투쟁!
투쟁!
이상 마치겠습니다.
이십 일 이상 이렇게 부산 흉가에서 당했는데 당시 네티즌들의 신고를 경찰관에게 여러 번 했어도 오히려 가해자의
기사님, 경찰서는
신고당했다는 사실을 알려서 그들이 증거를 인멸하게 하였습니다. 또한 제가 어느 정도 회복이
더불어 전쟁했다니까.
어느 정도 회복이 돼요.
더불어 전쟁했어 우리가.
이천십육 년 오월 달에
대장동 최후에 다 나와.
부산진 경찰서에 신고를 하니 부산진 경찰서 서영태 경사가 여러 차례 고소를 막았고 이후에 여러 차례 여러 차례 여러 차례 경, 그 경찰서에 방문을 하여 청문간담회를 통해서 진술을 고소를 하였으나 형사를 처음에 그 고소를 받던 형사를 바꾸지 않고 공소시효가 오 년이 남았다면서 이 형사를 바꿀 경우 공소시효가 지나
영창 가고 고문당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피눈물을 흘리고 천 명이 넘는 민족주체 피해자들이 지하에서 울분을 토하고 있다. 너희들이 뭐하는 것이냐? 함석헌 씨알에서는 그분도 구속됐고 김대중 대통령도 구속됐고 또 함석헌을 비롯해서 한화갑도 구속됐고 대선배들이 수없이 민주화운동하다 구속됐다. 너희들 그분들이 지금도 지하에서 통곡하고 있는 소리를 듣느냐 못 듣느냐. 사법농단으로 민국주의 피해자들이 연기고문, 눈고문, 다중고문을 당하고 사형 선고까지 당하고 그런데도 너희들 대선배들이 지하에서 통곡하고 있는 것을 모른다는 것은 너희들이 목다리 싸들고 내버려도 지금.